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Doctor 케일린입니다. 어떡하지? 내 컴퓨터 고장났나 봐. 이 표현을 영어로 한번 배워볼게요. 고장난 거니까 broken? 이렇게 써야 되나? 물론 쓸 수도 있겠죠. 그쵸? 그런데 아주 재미있는 영어 표현이 있어요. There's something wrong with my computer. 자, 이 표현은 어떤 뉘앙스냐? 완전히 고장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그쵸? 갑자기 마우스가 작동이 안 되거나 예를 들어서 갑자기 컴퓨터 화면이 까맣게 변할 때, 그럴 때 있잖아요. 아니, 뭐 컴퓨터가 완전히 고장난 것 같지는 않죠. 켜지니까. 그런데 좀 고장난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There's something wrong with 뭐뭐. 이 패턴을 잘 외워주세요. There's something wrong with 뭐뭐는 뭐뭐에 뭔가가 잘못된 것 같아. 이런 뜻이에요. 자, 내 컴퓨터가 좀 고장난 것 같아. 영어로 하면 There's something wrong with my computer 라고 하시면 되겠죠. 내 차가 시동 걸리는데 왜 안 나가지? There's something wrong with my car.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 사람의 경우는 저 사람 평상시에 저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뭔가 좀 이상한데? There's something wrong with her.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람도 되고 뭐 물건도 되지만 뭔가 평상시와는 다르게 작동한다. 평상시와는 다르게 행동한다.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나 컴퓨터 좀 고장난 것 같아. 왜 이러지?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There's something wrong with my computer. 아주 잘하셨어요. 한 번이 아니라 여러분 10번 연습 꼭 해주세요. 알겠죠? 자, 오늘 처방은 끝이에요. 영어 문장이 나오면 따라 읽어주세요.
There's something wrong with my computer. There's something wrong with my computer. There's something wrong with my computer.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Doctor 케일린입니다. 손에서 휴대전화가 휘리릭 미끄러져서 땅바닥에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액정이 깨지죠. 제 핸드폰도 <laughs> 액정이 깨졌는데요. 참 마음이 아프죠? 그럴 때, 나 휴대폰 액정이 깨졌어. 이 말을 하고 싶을 때 My phone screen is smashed. My phone screen is smashed. 자, 액정은요. Phone screen이에요. Screen. 우리도 왜 모니터의 스크린을 screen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영어에서 온 표현이죠. 휴대전화는 우리는 액정이라고 하지만 결국 모니터처럼 내가 뭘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screen이라고 해요. 자, my phone screen is smashed. Smashed는요, 그냥 살짝 금이 간 게 아니라 완전히 깨졌을 때 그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헐크 있잖아요. 헐크에게 캡틴 아메리카가 smash 이렇게 얘기를 하면 가가지고 막 깨부셔 이런 뜻이거든요. 휴대폰 액정이 완전히 깨졌어요. 이럴 때는 My phone screen is smashed. 보여드릴까요? 이런 게 smashed 된 거죠. 마음이 아프네요. 자, 여러분, 저와 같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내 휴대전화 액정이 완전 깨졌어. 영어로 하면 My phone screen is smashed. My phone screen is smashed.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컴퓨터 모니터에 스크린이 깨졌다도 해볼까요? My monitor screen is smashed. 이렇게도 말씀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뭐든지 완전히 깨졌다라고 할 때는 smashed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 표현 많이 연습해 주시고요. 휴대전화 떨어뜨리지 마세요. 영어 문장이 나오면 따라 읽어주세요.
My phone screen is smashed. My phone screen is smashed. My phone screen is smashed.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English Doctor 케일린입니다. 아니, 이 컴퓨터 바이러스에 걸린 것 같은데요. It looks like this computer has a virus 라고 할 수 있습니다. It looks like 뭐뭐는 뭐뭐인 것처럼 보여요 라는 표현이에요. This computer, 이 컴퓨터가 has a virus, 바이러스에 걸린 것 같다라는 표현인데 have a virus 자체가 바이러스에 걸리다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have가 갖고 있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즉 바이러스를 그 컴퓨터가 갖고 있다, 걸렸다라는 의미인 거죠. 이 컴퓨터 바이러스에 걸린 것 같은데요. It looks like this computer has a virus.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바이러스라고 하지만 영어 표현으로는 virus에서 V 발음 아주 중요한데요. 여러분, V 발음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윗니를 아랫입술에 살짝 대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내 입술이 휴대전화 진동 모드다 라고 생각하시고 진동시켜주세요. 어우, 간지러워. 간질간질해요. 이 발음이 바로 V 발음이에요. 그래서 virus, virus 이죠. 바이러스 아닙니다. 바 할 때는 입술이 서로 맞닿죠? V 발음은 입술이 서로 맞닿지 않아요. Virus 이렇게 발음 연습 꼭 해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V 발음을 살려서 이 컴퓨터 바이러스에 걸린 것 같아요. It looks like this computer has a virus. 네, 아주 잘하셨어요. 네, 간질간질하게 꼭 연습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이 표현이 오늘의 치료 표현이었고요. 많이 외워주시고요. 다음 치료 시간에도 꼭 오십시오. 영어 문장이 나오면 따라 읽어주세요.
It looks like this computer has a virus. It looks like this computer has a virus. It looks like this computer has a viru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English Doctor Kaylin입니다. 저는 가끔 컴퓨터를 들고 커피숍에 가서 일을 많이 하는데요. 그런데 아우, 커피를 쏟으면 어떻게 돼요? 노트북 컴퓨터가 망가지겠죠. 아, 그런데 여러분, 노트북 컴퓨터라는 말은 다 영어이긴 한데 우리가 말하는 갖고 다니는 그 노트북 컴퓨터는요, 영어로 laptop computer라고 해요. 그냥 우리가 보통 쓰는 컴퓨터는 데스크탑이라고 우리도 부르잖아요. 그쵸? 왜냐? 책상 위에 놓고 쓰는 컴퓨터니까 데스크탑 컴퓨터인데 lap이라는 단어는 우리는 딱히 lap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앉았을 때 허벅지 윗부분 있죠? 그곳을 lap이라고 하는데 보통 노트북을 앉아서 허벅지 위에 놓고 쓰잖아요. 그래서 laptop computer라고 부릅니다. 자, 어찌됐건 커피를 내 노트북 컴퓨터에 쏟아서 노트북 컴퓨터 망가뜨렸어. 이 표현을 영어로 하자면 I broke my laptop 혹은 laptop computer by spilling coffee on it 이라고 할 수 있어요. Spill, 쏟다, 붓다 라는 뜻이에요. 특히 이제 그냥 붓는 게 아니라 모르고 쏟았을 때 그때 spill이라는 단어를 쓰죠. I broke my laptop 혹은 laptop computer by spilling coffee on it. 내가 커피를 쏟아서 노트북 컴퓨터를 망가뜨렸지 뭐야. 이런 뜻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 커피 발음하실 때요. F 발음 주의해 주셔야 되죠. copy라고 하면 P 들어가면 복사라는 뜻이잖아요. 커피 주의해서 발음해 주세요. 자, 이 표현 많이 연습해 주시고요. 오늘 치료는 여기서 끝! 영어 문장이 나오면 따라 읽어주세요.
I broke my laptop by spilling coffee on it. I broke my laptop by spilling coffee on it. I broke my laptop by spilling coffee on it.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Doctor Kaylin입니다. 프린터가 고장이 나서요. 수리 맡겼어요. I sent the printer off to get fixed. 자, 이 문장을 직역을 하잖아요. 내가 프린터 보고 가라고 했어. 고치러.
프린터가 혼자 갈 수 있어요? 없어요? 혼자 갈 수 없죠. 근데 이거는 영어식 표현인데요. 그러니까 수리하는 사람이 와서 가져갔다라는 의미예요. I sent the printer off to get fixed. Get fixed가 고침을 당하다, 즉 수리를 맡겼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하는데요. 한번 해볼까요? 아, 프린터가 고장이 나서 수리 맡겼어. 영어로 하면 I sent the printer off to get fixed 입니다. 프린터 대신에 다른 걸 넣을 수 있어요. 우리 공기청정기 한번 넣어볼까요? 공기청정기 미세먼지 때문에 많이들 있으실 텐데요. 공기청정기는 air purifier라고 합니다. Air purifier. 자, 한번 해볼게요. I sent the air purifier off to get fixed. I sent the air purifier off to get fixed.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컴퓨터로 한번 보내볼게요. 자, 컴퓨터 수리 맡겼어라고 할 때는 I sent the computer off to get fixed 라고 해도 되지만 I sent my computer off to get fixed 라고 할 수 있어요. 차이점 아시겠죠? The 하고 my의 차이점인데 컴퓨터는 사실 내 업무와 굉장히 연관이 많잖아요. 좀 더 애착이 있는 물건이라 my computer라고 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The computer라고 해서 틀린 건 아니고요. 자, 이 표현 많이 사용해 보시고요. 오늘 치료는 여기서 끝낼게요. 영어 문장이 나오면 따라 읽어주세요.
I sent the printer off to get fixed. I sent the printer off to get fixed. I sent the printer off to get fixed.